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강함과 즐거움을 드리는 메리룸입니다. 오늘은 오, 십구 일차네요. 십구 일차 정말 금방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풀업 정자세 잡아가기 여섯 개씩 열 세트 바로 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집중! 집중해야 된다는 거. 정자세 잡아가기 일 세트 무난하게 성공. 오, 오, 하체 운동을 제대로 해가지고 와, 이 안쪽이 엄청 땡겨요. 와, 끝내주는 것 같아요. 조금 빠르게 이 세트. 와, 다리를 S자로 안 하고 겹치기 안 하고 하니까 근립근, 기립근이 자극되는 게 느껴지네요. 기립근이 집중, 가슴을 붙인다는 느낌. 후, 가자 가자. 나는 의지가 있다. 나는 불확실성을 사랑한다. 오, 와, 오늘 느낌 끝내주네요. 후, 그럼 삼 세트죠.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와, 느낌 끝내주는데. 와, 근데 시간을 최대한 단축해서 하려고 하니까 와, 삼 세트의 압박이 어마무시하네요. 후, 이 압박 좋습니다. 이 느껴지는 압박. 후, 삼 세트까지 성공. 후, 가자가자. 난 의지가 있다. 나는 불확실성을 사랑한다. 그럼 사 세트, 사 세트 갑니다.
와, 사 세트 끝내주네. 와, 몸이 좋아졌어요. 많이 좋아졌네요, 진짜. 세트. 그럼 오 세트 갑니다. 오 세트. 와, 오 세트까지 쳤다. 끝내준다. 오 세트. 와, 몸이 진짜 어마무시해지는 것 같아요. 오 세트. 그럼 육 세트. 육 세트. 와, 육 세트. 육 세트. 육 세트. 와, 육 세트. 칠 세트 갑니다. 칠 세트.
와, 와, 이제 제일 좋아하는 팔 세트네요. 어, 어마무시. 정말 진짜 어마무시합니다. 아, 나는 의지가 있다. 나는 불확실성을 사랑한다. 어, 오늘 컨디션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테니스 레슨도 너무 즐겁게 받고 삼, 사, 오 테린이 대회 준비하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신 것도 너무 뿌듯하고, 아자, 가장 좋아하는 팔 세트, 팔 세트 갑니다. 팔 세트 하고 내려올 때의 그 느낌, 이루었다는 느낌이 최고죠. 와, 이루었다. 이루었다. 아, 아, 감동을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가 없어요. 팔 세트 내려올 때는. 아, 아, 이 뿌듯함. 아, 진짜 끝내줍니다. 아, 아, 와, 뿌듯해. 구 세트, 십 세트는 뭐 그냥 넘어지면 도착이다, 그런 느낌. 오, 십 분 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다행이네요. 자, 아홉 세트. 와, 진짜 마지막 세트. 마지막 세트만 남겨놨습니다. 와, 오늘 시간 진짜 제대로 단축했고, 아, 운동량 대박이고, 몸 덤핑 완전 끝내주고, 아, 아, 으, 아, 기분이 좋네요. 그럼 이제 마지막 세트를 한번 먹어봐야죠. 맛있게 얌얌 짭짭. 십 세트, 마지막 세트 한번 먹어보자.
와, 한 개를 더 친 건 진짜 어마무시했네요. 와, 나 메리룸은 건강함과 즐거움을 드리는 사람이다. 후, 오늘도 멋진 하루 만들어 보시겠습니다. 건강함과 즐거움을 드리는 메리룸이었습니다.